안녕하세요, 청취자 여러분. 매일 아침 건강 생각해서 드시는 커피 한 잔, 또 아이들 챙겨주는 우유, 뭐 든든하게 계란 하나. 이런 것들이 실은 우리 몸의 노화를 어쩌면 좀 재촉할 수 있다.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?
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좀 같이 살펴볼 자료가 바로 느린 노화를 위한 식탁의 배신과 진실인데요. 우리가 그냥 좋다고만 믿었던 음식들의 좀 숨겨진 이야기들, 그리고 저속 노화, 이걸 위한 진짜 식사법은 뭘까? 아, 이런 걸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네, 좋습니다. 그러니까 커피, 우유, 계란처럼 정말 익숙한 것부터 시작해서 뭐 초가공식품, 영양제, 심지어는 언제 먹느냐 하는 습관까지 이게 다 우리 노화 시계랑 관련이 있다. 이걸 좀 명확하게 이해해 보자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 그게 목표입니다.
자, 그럼 바로 첫 번째 주제로 들어가 볼까요? 논란의 중심, 커피. 아, 이거 정말 의견이 분분한데 조승호 한약사님 주장은 상당히 강하더라고요.
네, 그렇죠. 거의 뭐 약물 수준으로까지 보시면서 카페인이 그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 분비를 좀 교란시킨다. 그래서 이게 부신피로나 갑상선 문제까지 유발할 수 있다. 뭐 이런 주장이고요.
아, 코르티솔 분비 교란. 네.
그리고 또 원두 재배할 때 농약이나 아니면 곰팡이 독소 같은 거 오염될 수 있다는 가능성. 또 로스팅할 때 특히 좀 까맣게 태우듯이 강하게 볶잖아요. 그때 뭐 벤조피렌이나 아크릴아마이드 같은 발암 가능 물질이 나올 수 있다.
음, 강배전이요?
네, 심지어 크레마, 그 거품도 좀 안 좋을 수 있다 보고 디카페인 커피 만들 때 쓰는 화학 용매 문제까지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위험 요인이 많으니 아예 끊어야 할 것, 이렇게 딱 잘라 말씀하시죠.
와, 커피를 거의 약물처럼 보고 완전히 끊으라니. 이건 정말 좀 센 주장인데요. 근데 모든 전문가가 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겠죠? 뭔가 다른 시각도 있을 것 같은데요.
물론입니다. 다른 시각도 있죠. 이계호 교수님 같은 경우는 커피 그 자체보다는 이제 어떻게 관리하느냐. 예를 들어 곰팡이 독소 관리라든가 로스팅 방식, 이런 게 더 문제라고 보세요.
아, 관리의 문제다.
네. 그리고 흥미로운 게 우리가 보통 좀 덜 볶은 거, 약배전이 더 건강할 것 같잖아요.
그렇죠. 라이트 로스팅.
근데 오히려 그게 아크릴아마이드 함량은 더 높을 수도 있고 차라리 전통적으로 우리가 좋아하는 고소한 맛 내는 강배전이 더 안전하게 로스팅 될 수도 있다. 뭐 이런 주장도 하세요.
어, 그건 좀 의외네요.
네. 그리고 디카페인도 이제 최신 기술, 뭐 물이나 이산화탄소 같은 걸로 카페인 제거하는 방식은 그래도 좀 안전한 대안이 될 수 있다. 이렇게 보시고요. 그러니까 결국 커피 한 잔을 마시더라도 이게 어디서 왔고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이런 걸 좀 따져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.
그렇군요. 단순히 좋다, 나쁘다가 아니라 그 과정이 중요하다는 거네요. 이런 맥락에서 보면 우리가 완전 식품이라고 철석같이 믿는 우유나 계란도 좀 다른 면이 있다는 주장이 있군요. 이것도 배신감을 줄 수 있다고요.
네. 조승호 한약사님 주장을 좀 더 보면요. 우유는 원래 송아지용이라는 거죠. 사람은 카제인, 그 단백질 소화 능력이 좀 부족하고 오히려 칼슘 많이 먹는다고 뼈가 튼튼해지는 게 아니라 약해질 수도 있다. 이른바 칼슘 역설, 이걸 지적하세요.
칼슘 역설. 네.
그리고 요즘 젖소들 사육 환경 문제요. 뭐 호르몬이나 항생제 쓰는 거, 스트레스 받는 환경, 이런 것들이 질병, 특히 여성암 같은 거랑 관련 있을 수 있다는 언급도 있고요. 계란 같은 경우는 계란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닭이 자란 환경이 핵심이라는 거예요.
아, 사육환경. 그 난각번호 이야기인가요?
맞습니다. 그 끝자리 번호요. 일 번은 이제 자유롭게 자란 닭이고 사 번은 아주 좁은 케이지에서 자란 닭이잖아요. 이 사 번 닭이 나온 달걀에는 아무래도 스트레스 호르몬이나 뭐 황, 비소 같은 독소들이 좀 더 쌓여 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. 이렇게 보는 거죠.
매일 먹는 것들인데 정말 생각할 게 많네요. 그럼 가공식품이나 영양제는 어떤가요? 이건 좀 건강에 도움이 되려고 먹는 건데.
아, 여기서도 좀 경고의 목소리가 나옵니다. 특히 조승우 한약사님은 초가공식품, 그러니까 화학 첨가물로 막 만들어진 그런 음식들이 암이나 치매 원인의 상당 부분을 차지한다고 보세요. 인공 감미료나 뭐 가공육 같은 거. 이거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했잖아요.
네, 맞아요. 햄, 소시지 같은 거.
네, 그런 것들 정말 피하라고 강조하시고요. 더 놀라운 건 사실 영양제에 대한 시각인데 이게 뭐 저속노화의 해답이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잘못 먹으면 가속 노화를 부를 수도 있다.
영양제가요? 오히려 노화를 가속시킨다고요?
네, 그럴 수 있다는 거죠. 예시로 든 게 오메가삼 영양제인데요. 이게 이천이십삼 년 미국 심장학회 발표에서 심방세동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정보든 그 출처가 어딘지, 뭐 제약회사 홍보인지 아니면 정말 공신력 있는 연구 결과인지 이걸 꼭 확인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.
와, 정말 충격적인데요. 그럼 도대체 뭘 먹어야 하는 걸까요? 이제 좀 헷갈리기 시작하는데. 채소나 잡곡밥은 괜찮은 거 맞겠죠?
네, 기본적으로는 좋은 선택이죠. 이교우 교수님도 채소가 최고의 음식이라고 하시는데 다만 주의할 점이 있다고 하세요. 요즘 채소들이 질소비료를 너무 많이 써서 키우다 보니까 질산염 함량이 높을 수 있다는 거예요.
질산염이요?
네, 이게 몸 안에 들어오면 니트로사민이라는 발암 가능 물질로 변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너무 그냥 반짝반짝 예쁘기만 한 채소보다는 좀 자연스럽게 생긴 것, 그리고 뿌리, 줄기, 잎, 열매 이렇게 전체를 다 먹는 것, 또 색깔별로 다섯 가지 색깔 맞춰 먹는 걸 권장하세요.
전채식, 오색 채소. 네. 그럼 잡곡밥은요? 이건 정말 건강식의 대명사잖아요.
맞아요. 영양가는 정말 높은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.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효소가 아밀라아제잖아요. 근데 이게 위액 같은 데는 없고 오직 침 속에만 있다는 거예요.
아, 침 속에만요?
네. 그래서 이걸 충분히 씹지 않으면, 그러니까 최소 오십 번 정도는 씹어야 하는데 그렇게 안 하면 소화가 안 된 상태로 대장까지 내려가서 거기서 부패한다는 거죠. 그러면서 독소 만들고 심하면 대장암 위험까지 높일 수 있다. 그래서 좀 극단적으로는 오십 번 씹을 자신 없으면 차라리 먹지 마라. 이렇게까지 말씀하세요.
세상에.
오십 번이요. 와, 이거 정말 보통 일이 아닌데요. 바쁜데 그렇게 씹기가. 근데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겠죠. 그럼 먹는 내용물 말고 또 중요한 게 있을까요?
먹는 시간이랑 균형도 상당히 중요하게 봅니다. 우리 몸에 이십사 시간 주기가 있다는 건데요. 특히 새벽 네 시부터 낮 열두 시까지는 몸이 노폐물을 밖으로 내보내는 데 집중하는 배출 주기라고 해요.
배출 주기?
네. 근데 이 시간에만 아침을 거하게 먹어버리면 원래 배출했어야 할 에너지를 전부 소화시키는 데 쓰게 되니까 몸의 정화작용이 좀 방해받을 수 있다. 이런 지적이죠.
그럼 아침을 굶으라는 건가요? 그건 좀 어려운데.
아, 꼭 굶으라는 건 아니고요. 현실적인 대안으로 칠 대 삼 법칙 같은 걸 제안해요. 식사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채소, 과일, 통곡물 같은 자연식품 위주로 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 정도는 그냥 내가 좋아하는 다른 음식들을 먹어도 된다는 거죠. 이 정도 균형만 맞춰도 몸이 좀 회복을 시작할 수 있다. 이렇게 봅니다.
칠 대 삼 법칙. 그건 좀 해볼만 하겠네요. 오늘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 결국 우리가 먹는 음식이라는 게 뭘 먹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그리고 또 언제 먹느냐에 따라서 정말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겠군요.
네, 맞습니다. 핵심은 결국 가공을 최소화한 자연 그대로의 음식, 그리고 충분히 씹는 습관, 또 우리 몸 본연의 리듬을 좀 존중해주는 것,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청취자분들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면 어떨까요?
좋습니다. 우리 몸은 사실 수만 년 전에 진화가 거의 끝났다고 하잖아요. 뭐 농경시대 이전에 맞춰져 있다는 거죠. 예를 들어 자연 상태의 침팬지는 바나나를 아무리 많이 먹어도 당뇨병 같은 거 잘 안 걸린다고 합니다.
아, 그렇죠.
그런데 우리는 어떤가요? 혹시 우리가 지금 편리함이나 아니면 뭐 중독성, 즉각적인 만족감 이런 것에 좀 이끌려서 선택하는 현대의 식단이 사실은 우리 몸이 가진 자연적인 균형이나 치유력을 거스리면서 오히려 노화의 속도를 막 높이고 있는 건 아닐까? 이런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면 어떨까 싶습니다. 좀 깊이 생각해 볼 문제죠.